탈색모의 묵은 머리 복구 웨이브 펌입니다. 보통모에 탈색되어 푸석거리고 물만 묻어도 죽처럼 힘이 없어지는 친수성 모발입니다. 매번 와주시는 고객님입니다. 다른 데서 시술을 받아보고 모발에 손상이 심해지셔서 꾸준히 저희 가게만 오시네요. 친수성 모인 만큼 모발의 밸런스와 단단하게 만들고 보습과 컬 탄력에 중점, 중점을 두어야 할 것 같습니다. 가볍게 레이어드 커트 후 모질에 맞게 시술 후 굵고 탄력 있는 컬을 원하셔서 디지털 이십사 호로 시술하였습니다. 모발에 맞게 시술하면 모질 개선과 원하는 컬을 만들 수 있는 펌이 열펌입니다. 두피 손상도 없기에 안전한 펌이라 생각합니다. 유지력과 말릴수록 고급스러운 컬이 형성되는 열펌입니다. 펌은 머리꾼에서 감사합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